이 땅은 건폐율 60%, 용적률 200%까지 가능합니다. 부동산 공인중개사가 설명할 때 자주 듣게 되는 말이죠. 하지만 부동산을 처음 접한 사람에겐 도무지 무슨 뜻인지 감이 잘 안 옵니다. 오늘은 이 헷갈리기 쉬운 건폐율과 용적률의 차이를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 두 가지 개념만 이해하면 땅의 가치와 개발 가능성까지 읽을 수 있게 됩니다. 먼저 건폐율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건폐율은 내 땅에서 건물이 바닥에 얼마나 넓게 깔렸는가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건축물의 바닥 면적을 전체 대지 면적으로 나눈 다음 백분율로 표시한 것이죠. 예를 들어 땅이 100평인데 그 위에 건물 1층이 60평을 차지하고 있다면 건폐율은 60%가 됩니다. 즉, 땅의 60%가 건물로 덮여 있고 나머지 40%는 마당이나 공터라는 뜻이죠. 예시로 좀 더 쉽게 이해해 볼게요. 100평짜리 대지를 구입하고 거기에 1층짜리 주택을 지었다고 가정합시다. 그 주택의 바닥 면적이 50평이라면 건폐율은 50%입니다. 건폐율이 높을수록 마당이나 외부 공간이 좁아지고 건폐율이 낮을수록 여유 공간이나 조경이 넓어집니다. 단독주택처럼 여유 공간이 필요한 건물은 보통 건폐율이 낮고 상가나 창고처럼 바닥 면적이 중요한 건물은 건폐율이 높습니다. 이번엔 용적률에 대해 알아볼까요? 용적률은 땅에 지은 건물 전체의 바닥 면적을 기준으로 얼마나 높고 넓게 건물을 지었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전체 면적은 1층, 2층, 3층 등 각 층의 바닥 면적을 모두 합한 값입니다. 그리고 그 숫자를 대지 면적으로 나눈 후 백분율로 표시하면 바로 용적률이 되는 거죠. 용적률이 높을수록 높은 건물을 지을 수 있어 임대 수익이나 공간 활용이 더 유리해집니다. 이번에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100평짜리 땅에 1층 60평, 2층 60평짜리 건물을 지었다면 총 연면적은 120평이 됩니다. 이때 용적률은 120%가 되죠. 만약 5층까지 똑같은 면적으로 지으면 60평 곱하기 5층, 즉 300평의 연면적이 되어 용적률은 300%로 올라가게 됩니다. 즉, 같은 크기의 땅이라도 용적률이 높으면 훨씬 큰 건물을 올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두 개념의 차이를 한눈에 비교해 보겠습니다. 건폐율은 얼마나 넓게 깔았느냐를 보는 것이고 용적률은 얼마나 높게 쌓았느냐를 보는 겁니다. 건폐율은 조경과 마당의 크기에 영향을 주고 용적률은 건물의 규모, 특히 임대 면적과 수익성에 큰 영향을 줍니다. 단독주택은 보통 건폐율이 낮고 용적률도 낮은 반면 아파트나 오피스 건물은 둘 다 높게 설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폐율과 용적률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 두 비율이 결정되면 땅 위에 어떤 건물을 지을 수 있을지가 정해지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같은 100평짜리 땅이라도 용적률이 100%면 1층 건물밖에 못 짓지만 용적률이 400%면 4층까지 지을 수 있어 훨씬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폐율은 쾌적한 공간 확보에, 용적률은 경제적 가치를 결정하는 기준이 됩니다. 마무리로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건폐율은 얼마나 넓게 깔았는가, 용적률은 얼마나 높게 쌓았는가를 의미합니다. 이 두 가지만 이해해도 앞으로 부동산 관련 글이나 설계 도면을 볼 때 정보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초보자라면 지금부터라도 익숙해져야 할 필수 개념입니다.